다시 그걸 건조기에 말려요.
건조기에 말려.
그러면 그 바삭함이 아주 더 오래가요. 맛있는데 조금 싸졌어요. 5kg에.
5kg, 5kg 3만 원.
예. 제주도에서 꽃차 카페는 여러 곳 있어요. 여러 곳 있는데 저처럼 꽃차를 하면서 이제 꽃밥을 하는 곳은 없어요. 그래서 시내에도 이런 곳이 있구나 하면서 사람들이 <laughs> 너무너무 의아해하면서 좋아하시더라고요. 꽃차도 많이들 찾으세요. 그거는 아마 방송의 힘도 있을 거고, 방송에서 보면은 뭐 국화차니 목련차니 캐모마일이니 그런 차들을 많이 소개를 시켜주시잖아요. 그런 효과를 저도 톡톡히 보고 있어요.